여기서 이제 미션
다 됐어. 이제 준비?
준비.
준비. 빱니다.
오케이.
네, 확인.
하나.
촉. 하나 더. 멜도닌 촉, 촉.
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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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
에스제이 식스 촉.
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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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
촉. 에론 촉.
촉. 마지막 에런.
저, 저 뒤쪽으로, 뒤쪽으로, 뒤쪽으로 뛸 거죠?
잠깐만, 나, 나 출혈 떴어. <laughs> 출혈 떴어. 출혈 치료하고.
갑시다.
출혈 치료하고.
자, 잠깐, 잠깐만요.
이거 스태미나 다 찬 다음에 뛰어야 돼요.
아, 맞아, 맞아. 오케이.
멈추면 안 돼.
예.
근데 일로 말고 차라리 탈, 탈출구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?
갑시다. 아니요, 하고 좀 보셔야죠. 네, 지금 저쪽으로 하면은 scav 만나잖아요.
어차피
어떻게 하시게?
뛰어야 돼요. 계속.
네.
여기 지뢰밭이잖아.
여기 아님. 저, 저 넘어, 저 넘어가 지뢰밭.
오케이.
와, 근데 진짜 스펙 존나 안 달긴 한다.
I'm fast as fuck boy. I'm still fast as fuck boy.
빡보이.
달려, 달려.
I'm fast as fuck boy.
쇼라 야간, 쇼라 야간에
아.
마라톤이다, 마라톤.
세 명이, 세 명이서, 세 명이서 달리기 하고 있어.
마라톤이. 근데 적 만나면 어쩔 수 없이 저희 총 들어야 돼.
이건 뭐,
써야 돼요. 잠깐만, 여기, 여기가 고비인데? 잠깐만, 여기, 여기 그냥 넘어갈 수 있나? 안 될 것 같은데? 여기 전 넘어갈래. 딴 데 갈래. 어, 어쪽으로 가야겠다.
자, 자, 삼 등이 일 등 되는 마술. <laughs>
어,
이게 바로 인코스다, 이 자식들아. <laughs>
님들 조심해야 돼요. 뛰다가 하늘에 뜨면은 달리기 멈춰지거든요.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서로 부딪혀도 멈춰짐.
아, 나 이 프리징 때문에 잠깐 툭툭하고 멈춰지는데 이건 상관없겠지?
어, 그쪽으로 가실 거예요?
그냥 아무데나 뛰고 있는데요?
그냥 외곽 같은.
거, 그쪽, 그쪽 가면 사람 만날 수도 있음. 스태시랑 만나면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
님들 왜 거, 걸로 가지 마세요.
오케이, 사이드.
저 사이드로 가세요. 사이드로.
자, 안내하세요.
I'm fast as fuck boy. I'm still fast as fuck boy.
솔직히 끝나고 얼마, 얼마 올라 있을까 좀 궁금하긴 하다.
음.
뭐야, 앞에 누구 뛴다. 잠깐만, 저 앞에 누구 뛴다. 근데 쟤도 그거 같은데?
뒤돌아가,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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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돌아가, 되돌아가.
아, 나, 나, 도끼, 도끼에, 도끼, 도끼, 도끼.
아, 녀석도?
아, 잠깐만. 잠깐, 존나, 뭐야, 얘들. 여기 세 명 뛴다.
야나두? <laughs> 야, 야노두?
<laughs> 세 명 뛴다.
<laughs>
<laughs> 님들 여기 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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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 세 명.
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?
<laughs> 세명 뛴다.
세 명 뛴다. <laughs> 저희가 여섯 명, 여섯 명이야,
<laughs>
<laughs>
저희까지.
야, 야,
여섯 명이야.
여섯 명이야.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
야, 빙빙
아, 끝.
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
돌아. <laughs>
아, 나, 잠깐, 잠깐, 이거 누구 건든다, 본다.
저 육 렙 있어요.
오, 아니, 쏘는 게 아니라 칼질했어, 칼질.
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
아,
아, 자, 왜, 왜 멈췄어?
여기 다 죽일까요?
왜 멈췄어?
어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나, 나 도망가는 중. 나 아직 안 끝나가지고. 아, 저 뒤에, 뒤에서 사람 없어요?
난,
저희 이거 로지스 커튼 쪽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.
나, 나. 아, 나도, 나 멈춰졌어. 아, 멈, 끝났다, 끝났다.
뒤에 두 거예요, 뒤에 두.
얘 죽여?
뒤에, 뒤에 두 거예요, 뒤에 두.
아, 그거 저희 아니에요.
몰라, 몰라, 몰라. 우리 둘, 우리 둘은 여기 있어.
아, 오케이.
한 놈 찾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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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아, 나 이참에 인규도 같이 해야겠다. 이거 샷건탄 다 버리고 하면은 인규도 같이 되거든요?
네, 지금.
야키 친구 쫓아가야지.
나, 누가 나,
저 야키 친구 한 명 있어요.
<laughs> 아이, 아이, 둘 다 에스제이, 우리 다, 다, 다 빤 사람들이라서. 아, 안 들어.
아니, 거리가 안 줄어, 씨.
<laughs>
나, 나,
잡았나?
하나 잡았어. 이 새끼 날 수류탄 던져, 미친놈이. 이 새끼 중국인이다, 이 새끼. 팽, 이 새끼 이름이 팽추예요, 팽추.
아니야, 친구야.